네, 안녕하십니까. 분양알리미 전부장입니다. 저는 지금 시흥에 나와 있는데요. 시흥에 지금 장현지구에 있습니다. 지금 뒤에 보이시는 저 현장은 시흥 이제 메타원이고요. 자, 메타원 작년에 이제 분양을 이제 하려고 하다가 여러 일정상 이제 미뤄지고 착공은 이제 작년 한 6월쯤에 이제 시작을 했고요. 지금 이제 또 이제 분양이 시작돼서 지금 한참 지금 공사 중에 있고요. 지금 이제 내년 한 4월 정도 이제 준공 예정이고, 한 내년 한 6월이나 한 7월 정도 이렇게 이제 입주한다고 이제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흥에 이제 메타원 같은 경우는 이제 대지 면적이 이렇게 크진 않습니다. 한 620평 정도고요. 그다음에 연면적이 한 5,000평대 이렇게 되기 때문에 이제 소형 이제 지식산업센터입니다. 그 이제 시흥 장현지구는 계속 지금 지속적으로 지금 개발을 하고 있죠. 지금 현재 이제 서해선, 서해철도가 지금 다니고 있고, 여기에서 한 10분 거리쯤에서 이제 능곡역이 있고, 또 시청역이 또 있습니다. 그리고 때문에 이제 추후에 또 이제 월판선이랑 또 신안산선 이제 착공이 되게 되면 더욱 광역 교통망이 형성 될 것입니다. 자, 보시면 이 옆쪽으로 해서도 이제 지산이 이제 몇 개 생기죠. 그래서 여기는 이제 드라이브인 형태로 해서 위에는 뭐 몇 개 층은 이제 라이브 오피스 형태로 되고요. 이 메타원 같은 경우는 이제 오늘 섹션 오피스하고 라이브 오피스만 있습니다. 이제 드라이브인은 없고요. 그래서 이제 가격적인 또 충분히 이제 메리트가 있는 게 한 800에서 이제 900대 정도로 이제 형성돼 있고요. 섹션 오피스 한 800대, 그다음에 이제 라이브 오피스가 이제 900대 초반으로 해서 형성이 돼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메타원 같은 경우는 지하 4층부터 이제 지상 10층까지고요. 그래서 2층부터 7층까지는 섹션 오피스, 그다음에 이제 8층부터 10층까지는 이게 라이브 오피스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는데, 라이브 오피스 같은 경우는 더군다나 이제 그 라이브 뭐 스튜디오로 식으로 해서 이게 요즘에 이제 유튜브 촬영이나 이런 거 저도 하고 있지만, 그래서 콘텐츠로 해서 제작도 하고 이런 이제 회사들도 많이 생겼잖아요. 또 1인 이제 회사들도 많이, 기업들도 많이 있고요. 그런 이제 기업들에게 조금 더 유리한, 더 특화된 그런 시설이라고 보면 되겠고요. 보면 10층에 또 루프탑까지 설치돼 있고, 또 이제 커뮤니티 공간에 또 뭐 스튜디오, 그다음에 이제 뭐 또 공용 스튜디오, 그다음에 뭐 파우더 룸, 뭐 이런 것까지 다 설치가 돼 있기 때문에 이제 유튜브 촬영이나 이런 거에 굉장히 좀 특화돼 있는 그런 이제 신세대 그런 이제 지식산업센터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라이브 오피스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실평수로 해서 한 9평대, 10평대, 뭐 12평대 이렇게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뭐 큰 평수는 6평대도 콜오실 같은 경우는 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섹션 오피스 같은 경우는 한 15평대, 한 20평대, 이 정도 17평대 뭐 이렇게 해서 다양하게 이제 구성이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이제 지하 4층 같은 경우는 또 아예 이제 전기차만 딱 될 수 있게 전기차 전용 이제 공간으로 또 뭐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런 쪽으로 해서 이제 메타원은 이제 섹션 오피스하고 라이브 오피스 이렇게 있고요. 또 이제 여기에 단차가 좀 있어요. 그리고 올라가서 경사가 있기 때문에 또 이제 지하 1층이 1층 같은 그런 상황이고, 그래서 이제 지하 1층 같은 경우에 지금 뭐 편의점 독점 자리가 또 있습니다. 편의점 독점 자리가 있기 때문에 그런 편의점 독점 자리나 이런 것도 찾으신 분들이 있으면 또 연락을 주시고요. 그리고 또 이쪽으로 지금 시흥 장현지구 쪽에 또 여기는 또 장점이 있다고 한다면 또 성장관리구역이기 때문에 장현지구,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금 현재 뭐 과밀 억제권역, 뭐 서울권이나 다른 이제 경기도권에 있으신 분들이 이쪽으로 해서 실질적으로 영업을 영위하게 되면은 뭐 법인세 뭐 4년 동안 100% 인하, 또 향후 5년간 또 50% 인하 등 또 혜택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혜택까지 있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실입주 같은 하실 분들도 또 뭐 주변에 뭐 인천이나 여기 뭐 또 이제 그 서울권이나 그런 다른 이제 경기권이나 이런 데에서 이쪽 장현지구 그렇게 멀지 않기 때문에 이쪽으로 해서 이제 사업을 이제 하실 분들 있으시면은 그런 또 장점이 있기 때문에 세금 감면 혜택이나 이런 것들이 있기 때문에 또 한번 생각을 해 보시면 좋겠고요. 또 이제 소액 투자가 또 가능하기 때문에 뭐 임대 수익이나 이런 걸 나중에 따져서 지금 뭐 분양가가 8, 900대로 또 8, 900대로 형성이 돼 있기 때문에 굉장히 또 메리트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투자 하실 분들도 또 연락을 한번 주시고요. 그래서 여러모로 해서 지금 시흥 장현지구에 지금 메타원 지식산업센터 지금 한창 공사 중이고, 준공은 2024년 한 6월 정도, 4월 정도, 그 다음에 이제 입주는 한 5월에서 한 7월 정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돼 지금 이쪽으로 해서 메타원 관심 있으신 분들, 시흥 장현지구 지금 굉장히 지금 앞으로도 또 지산도 많이 생기고 또 개발도 많이 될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다시피 또 월판선, 또 신안산선이 또 이제 개통 예정이 돼 있기 때문에 또 서해선도 또 연장이죠. 연장되면 저쪽 위쪽 뭐 또 제가 살고 있는 일산 쪽까지도 또 연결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 있으시면은 지금 바로 빠르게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